대회 이후 첫 촬영이죠.
아, 네.
운동은 계속 하, 하고 계실 수 있죠?
아, 그럼요. 운동 계속 꾸준히 했죠.
네. 다음 시합을 위하여.
네. 이제 십일월 구일에 시합을 좀 더 완벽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또 식단을 재수정 한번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좀 더 타이트하게. 아, 원래 이런 스타일 내 스타일이 아닌데 자꾸 타이트하게 하게 되네. 원래 막 고반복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냥 짧게 탁 끝내는 걸 좋아하는데, 네, 성적을 위해서 고반복 스타일로 운동 스타일도 바꿨습니다. 요번엔 좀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올해 계속 이거 제자들하고 같이 나가는 십일월 구일 그 슈퍼핏 보고 준비했으니까 그거 좀 제대로 만들어 봐야죠.
고반복 말씀하시면은 저, 저 중량으로 고반복 말씀하시는 거죠.
그렇죠.
오, 와우.
오늘 결정된 건데 어저께부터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냥 슈퍼핏에 이제 정말 열심히 한번 준비해서 뭘 만들려고 생각하는데 그 바로 다음 주에 아마추어 올림피아 재팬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나가보자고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어 팔월 십오일 아니 십일월 십오일, 십육일, 십칠일 그렇게 뭐 이렇게 일정이 있는데 십육일 날 시합이더라고요. 그래서 딱 일주일 뒤라서 제가 이제 같이 갈 사람은 <laughs> 다섯 명이 모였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저 혼자 시합 나가고 혼자 시합 나가고 예, 도와주겠다고 다섯 명이 따라 붙었어요.
대회 출전, 대회 출전을요? 아, 네.
그래서 그거까지 오늘 올해 마무리 질 것 같아요.
그럼 구 일날 시합 하나, 예.
슈퍼핏 예, 하고 십육일 날 이제 도쿄에서 예, 예,
음. 도쿄? 일본 가신다고요? 오! 추우시겠다.
예, 그래서 일본 가서 시합 뛰고 그래서 좀 부담이 돼서 아 모르겠어요.
예.
정말 좀 어, 진심으로 해보려고요. 지금까지는 그냥 맨날 예, 즐기면서 했는데 어, 아니 그래도 뭐 즐기는 건 즐기겠죠.
아닙니다. 즐기다 오세요. <laughs>
근데 그 운동에 좀 다이어트에 임하는 자세가 좀 옛날보다 좀 다르게 이제 좀 진정성 있게 한번 준비해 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어, 일본도 가야 되니까 어, 거기에 뭐 정말 좀 막 어느 나라에서 어떤 선수들이 올지 모르니까 좀 진짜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렇게 진지하게 해봐야겠다 하니까 그 제자들이 어, 그럼 이제 금요일날 불금 안 하시는 거예요? 뭐 케밥 만드실 거예요? <laughs> 막 그러는 거예요. 제가 운동 다 하고 가지. <laughs> 그 전에 금요일날 밤에는 운동 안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운동하고 가기로.
아,
이제 시합 나갔다 왔잖아요. 삼 등하고 뭐 했는데, 어, 그때 좀, 어, 윤지 시합 직전에 남자 스포츠 모델 시합을 먼저 했는데, 제 시합은 다 끝나고요. 관중석에 앉아서 그 스포츠 모델 하는 친구들 이제 경기 장면을 보는데, 어, 그때 반성을 되게 많이 했어요. 네. 그 친구들 운동 경력이 많이 안 되거든요. 많이 안 되고 뭐 근육량도 많지도 않고 하는데 정말 그 작은 근육량으로 definition이 엄청난 거예요. 막 잘게 쪼개지는 게. 그래서 와, 저 친구들도 저렇게 쪼개갖고 나오는데 난 정말 좀 너무 안일하게 대, 어, 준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 들면서, 어, 제 사이즈에 다음 시합 목표는 제 사이즈에 그 친구들의 근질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운동 방법도 약간 그 친구들 스타일로 좀 바꿨어요. 그래서, 어, 갔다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시합장 갔다 와서 느끼는 것도 많았고, 어, 제 나름대로 좀 한 단계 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앉아서 보는데 와, 정말 잘 만들어 갖고 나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되게 마른 친구들 말씀하시는 거죠.
예, 그쵸. 마른 친구들 키 크고 말라가지고 막 이제.
어.
어, 뭐 시합 등수에 대해서는 뭐라고 안 해요. 근데 이제 뭐 삼 주 동안 다이어트 하고 나간 거 알고 이제 또 삼 주 후에 시합 있는 거 아니까 어, 삼 주 동안 뭐 최선을 다해보라고 이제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제가 일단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애들 신경 안 쓰게 해주는 거니까요. 예, 그래서 뭐 그래서 운동이랑 일에만 좀 집중하고 있어요. 수업을 줄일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이제 주말에 애들하고 놀아주고 이런 거 일단은 한 삼 주 동안은 보류하기로. 네, 그래서 한번 최선을 다해보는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.
확실히 좀 선명해졌어요.
관장님 그런 definition도 금방 만드시죠? 방법은 다 아시니까.
예, 방법 아는데 뭐 솔직히 뭐 금방 만든다라는 그 너무 좀 자, 자만심이 든 것 같고, 그냥 방법 아니까 그 방법대로 좀 하, 최선을 다하면은 만들 수 있지 않을까.
네. 금방 만드시죠.
아, <laughs> 한번 삼 주 동안 만들어 보겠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지금까지는 근데 복귀하고 나서 일단 사이즈에 꽂혀 있었거든요. 완전히 뭐 딴 건 일단 그 뭐 한 칠 년 동안 쉬면서 완전 거의 평범하게 돌아왔잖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 막 그 컸던 그게 너무 그리운 거예요. 그래서 그 사이즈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다이어트 제대로 못했었는데, 이제는 어느 정도 좀 사이즈가 그래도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이 드니까 한번 깎을 때가 된 것 같긴 해요.
사장님 십일월 구일 날 대회 끝나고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.
아, 많이 얘기했어.
뭐 안 먹는다고요?
아니,
그냥 사장님 집에 들여보내고 저희끼리 한따까리 하고 오겠습니다.
딱 한.
사 등 축하드립니다.
사장님 이제 케밥 금지.
그날 인스타에 올리신 거 봤어요. 스무디인가? 뭐 저기 음료수 여섯 잔인가 다섯 잔 <laughs> 다 드신 거.
아, 예. 그거 뭐 한 방이죠.
와.
원샷.
그렇게 몸이 그걸 필요로 해요. 딱 대회 끝나시면.
네, 그럼요. 네. 아니, 왜냐면 한 육 킬로그램 정도를 그냥 수분 빼니까. 아, 지방을 쫙 다 빼면은 그 정도까지 수분 안 빼도 되는데, 이제 <laughs> 지방이 덜 빠졌으니까 수분이라도 잡아 빼는 거예요.
어. 어. 음.
엄청 땡기죠, 물이.
이렇게 쓸데없는 데 힘을 빼세요?
다 했거든요.
벌써요?
응. 가슴 혼자 해야지.
어, 가슴이 엄청 크네요. 브라자 차도 되시겠어요.
<laughs>
이제 불화져 찢어졌잖아.
애들이 맨날 양쪽으로 <laughs> 제 속옷을 줄다리기를 해가지고.
시쿠가, 아, 시쿠랑 샤도가 같이.
그래, 그 몇천 원의 행복이지. 진짜 크네. 얼굴만 해요, 가슴이. 누가 사장님한테 얼굴 다섯 개 있는 것 같다 그랬는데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, 원장님. 네.
진짜 크다.
삼 주,
삼 주예요?
이 주 조금 더 남으신 거.
네, 이 주만
이제 단당류도 안 먹는 거잖아요.
좀 말려보겠습니다.
저도 집중해서 더 세밀하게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